오늘의 말씀은 잠언 1장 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이것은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다. 이 잠언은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정의와 공평과 정직을 지혜롭게 실행하도록 훈계를 받게 하며 어수룩한 사람을 슬기롭게 하여 주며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는 것이니 지혜 있는 사람은 이 가르침을 듣고 학식을 더할 것이요 명철한 사람은 지혜를 더 얻게 될 것이다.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사람의 말과 그 심오한 뜻을 깨달아 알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아이들아, 아버지의 훈계를 잘 듣고 어머니의 가르침을 저버리지 말아라. 진정 이것은 머리에 쓸 아름다운 관이요 너의 목에 걸 목걸이이다. 아이들아, 악인들이 너를 꾀더라도 따라가지 말아라. 그들이 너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함께 가서 숨어 기다렸다가 이유를 묻지 말고 죄 없는 사람을 죽이자. 스올처럼 그들을 산채로 삼키고 무덤이 사람을 통째로 삼키듯이 그들을 통째로 삼키자. 우리는 온갖 값진 것을 얻게 될 것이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의 집을 가득 채우게 될 것이다. 너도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 사이에 돈 주머니는 하나만 두자. 아이들아, 그들이 이렇게 말하더라도 너는 그들과 함께 다니지 말고 네 발을 그들이 가는 길에 들여놓지 말아라. 그들의 발은 악으로 치달으며 피 흘리는 일을 서두르기 때문이다. 무릇 새가 보는 앞에서 그물을 치는 것은 헛수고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려서 지키고 있으니 제 피나 흘릴 뿐이요 숨어서 기다리고 있으니 제 목숨이나 잃을 뿐이다. 무릇 부당한 이득을 탐하는 자의 길은 다 이러하니 재물이 목숨을 빼앗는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식이 최고이고 전부인 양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지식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고 두려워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고 지켜 행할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세상의 지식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며 두려워하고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의 지혜와 훈계를 알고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